할렐루야. 생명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소망의 아침, 우리를 살리시는 주의 말씀이 임하는 귀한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할 때 우리는 승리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은 2016년 7월 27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여호수아 8장 1절부터 9절, 말씀대로만 순종하면 승리의 길이 열립니다. 이제 다시 하나님은 이 아이성 전투에 대한 명령을 주시는데 1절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하나님 참 이런 분이십니다. 한번 실패했지만 그 실패로 머물지 않고 다시 새롭게 시작하게 하시는 하나님. 그래서요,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는 New start, 언제나 new start란 사실을 잊지 말고 좌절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늘 새로운 소망을 가질 수 있길 축복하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늘 새로운 소망을 갖고 달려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런 명령을 그 다음에 주시는데요. 너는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하되 오직 거기서 탈취한 물건과 가축은 스스로 가지라. 좀 다르죠? 스스로 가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요, 그때 그때 그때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우리가 생각했던 것처럼 전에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지금도 이렇게 할 거야 라고 추측하지 말아야 합니다. 추측은 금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때그때마다 새롭게 들어야 하는 것이 진정한 승리의 비결인 걸 믿으십시오. 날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야 합니다. 들어야 합니다. 듣고자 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린 잊지 말아야 하고, 하나님 변덕이 많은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때그때마다 새로운 말씀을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전의 경험이 귀한 간증으로도 쓰임받을 수 있지만 우리의 간증도 늘 새로워야 합니다. 오늘 경험한 것을 간증하는 것이죠. 그리고 내일도 새롭게 하나님 주십니다. 새롭게 new start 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께서 전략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전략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적을 어떻게 이겨야 한다는 사실을, 여리고 전투와는 다른 전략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결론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들어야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도 주의 음성 앞에, 주의 말씀 앞에 서 있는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을 오늘 듣고 오늘 순종할 때 오늘 승리를 누릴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어제의 승리도 있었고 또 어제의 패배도 있을 수 있지만 어제의 패배는 다시 잊고 일어나게 하시는 하나님, 어제의 승리를 감사하지만 어제의 승리에 매여 있지 않는 오늘 말씀으로 오늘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리더와 이스라엘 백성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말씀에 있는 그대로 다 순종하는데 특별히 여호수아의 모습이 눈에 인상적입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매복하라고 하신 대로 매복했고 여호수아는 그 밤에 백성 가운데서 잤더라. 다른 데 있지 않고 리더가 함께 행동하면서 함께 백성들과 함께 움직이는 이런 살아 움직이는 행동하는 리더. 저와 여러분은 예수 믿는 사람은 다 리더이며 특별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교회나 공동체 리더가 있다면 여호수아의 모습이 여러분의 모습이 되도록 기도하고 순종하는, 그래서 함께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통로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승리한 여러분 모두가 되십시오.